드라마 네, 안녕하세요.
투게더.
드라마 투게더 DJ를 맡은 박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라마 투게더 DJ를 맡은 이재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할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나저나 재원 DJ님, 개강한 지 일주일이 지났는데 적응은 잘하고 계신가요?
그럼요. 경영학과의 인싸는 이제 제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죠.
오, 재원 DJ님, 전과하셨다고 들었는데 적응 잘하고 계시네요.
아, 아무튼 저는 첫 방송 드라마 소개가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무척이나 기대가 돼요. 지원 DJ님 빨리 시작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드라마 투게더의 하이라이트인 메인 코너, 오늘의 드라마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의 드라마 코너를 들어가기 전에 또 퀴즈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방금 듣고 온 OST는 어떤 드라마에 나오는 노래일까요?
아이, 지원 DJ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절 너무 무시하시네요. <laughs> 아내 유혹하면 바로 이 노래잖아요.
네, 맞아요. 재원 DJ님이 모르실 줄 알고 일부러 쉬운 문제로 냈는데 다음부터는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저는 뭐 맞출 자신 100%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건 신경 안 쓰고요. 아니 근데 이걸 퀴즈로 내는 건 좀 심했네요. 이 노래 모르면 간첩 아닌가요? 아내의 유혹은 정말 그 당시에 히트를 쳤던 드라마에다가 그 노래는 아내의 유혹하면 바로 튀어나오는 노래잖아요. 왜 너를 나를 만나서.
그만, 그만!
<laughs>
지금 드라마 속에 들어갈 거예요, 바로.
아니 왜 끊어요?
<laughs> 노래로 들어요, 우리. <laughs> 자, 그럼 오늘의 드라마는 바로바로 2008년도에 방영된 아내의 유혹을 알아볼 거예요. 소개 시작하기 전에 재원 DJ님은 아내의 유혹 보셨나요?
당연하죠. 정말 감명 깊게 봤는데요. 한때는 민소희 역에 몰입해서 드라마를 보고 싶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민소희처럼 점을 찍은 채로 드라마를 보기도 했죠.
점을 찍은 채로. <laughs> 이야, 그때 재원 DJ님 몇 살이었죠?
지원 DJ님보다 제가 한참 어리니까 10살이요.
띠용. 아, <laughs> 네, 생각보다 귀여운 면이 계셨네요.
<laughs>
<laughs> 저도 이 드라마 방영할 때가 한 초등학교 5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부르고 다녔던 기억이 막 나요. 진짜 추억이네요. <laughs> 일단 여기까지 하고 바로 오늘의 드라마 아내의 유혹 시작해보겠습니다. SBS에서 2008년 11월 3일부터 2009년 5월 1일까지 방송되었는데요. 6개월간 129부작이 방영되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6개월간 129부작은 엄청나게 많이 방영되고 길게 오래 엄청 끝까지 이제 이렇게 방영이 된 건데요.
129부작. 솔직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네, 아내의 유혹은 한 화당 30분씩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영을 하는 일일 드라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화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지금은 드라마를 두 화 연달아 같이 방영하는 드라마들도 있는데 그때는 그랬다니까 또 신기하네요.
네, 그리고 방송 시간대가 7시 20분부터 7시 50분으로 딱 가족끼리 모여 앉아 보기 좋은 시간대여서 많은 시청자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청률이, 와,
이야, 저는 모르겠지만 어땠는데요? 안방극장을 접수한 드라마라 꽤나 높을 것 같기도 한데.
시청률이 무려 37.5%였다고 해요.
저번 화에서 소개한 드라마인 쾌걸추장보다도 높네요.
맞아요. 아내의 유혹은 여러 곳에서도 패러디가 나왔어요. 그리고 노래며 민소희의 얼굴점까지. 아직까지 기억이 나는 걸 보면 파급력이 엄청 컸던 것 같아요.
진짜 엄청 큰 거죠.
그쵸. 일단 드라마 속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재황의 못된 바램 듣고 오겠습니다.
네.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줄거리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현모양처였던 여자가 남편에게 버림받고 가장 무서운 요부가 되어 예전의 남편을 다시 유혹하여 파멸에 이르게 하는 복수극을 그린 드라마라고 줄여 말할 수 있겠어요.
네, 그때는 재밌게 봤는데 지금 보니 굉장히 무시무시한 드라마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드라마 소개해보겠습니다. 아내의 유혹은 구은재, 신혜리, 정교빈 이렇게 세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드라마입니다. 10년 전쯤 은재에게 반한 교빈이 은재를 졸졸졸 쫓아다니다가 어느 날 은재에게 술을 먹여 겁탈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은재는 교빈의 아이를 임신하게 되는데요. 시댁의 반대도 불구하고 교빈이 약까지 먹고 결혼 안 하면 죽겠다고 난리를 쳐서 많은 것을 포기하고 결국 교빈과 결혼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교빈은 신혜리와 바람을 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혜리는 바로 구은재의 절친이자 올케 언니였습니다. 평소 은재가 부잣집에 시집을 간 것을 부러워하던 애리는 은재의 남편인 교빈을 유혹해 결국 은재의 가정을 파탄내고 말았습니다.
만신창이가 된 은재는 죽을 고비를 겨우 살아 돌아와 민현주의 양딸로 신분 세탁을 하게 되죠. 이름도 민소희로 바꾸고 눈 밑에 점을 찍어 자신을 못 알아보게 한 후 복수하기 위해 교빈을 찾아가게 됩니다.
교빈은 민소희가 자신의 전처일 줄은 꿈에도 모른 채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소희는 교빈의 식구들과 애리를 파멸시키는데 성공하였는데요. 이뿐 아니라 신혜리는 갑작스럽게 위암에 걸리게 되어 이로 인해 바다에서 자살하는 것을 택하게 되죠. 애리를 살리러 들어간 교빈 역시 생을 같이 마감하게 됩니다.
소희는 자신의 복수를 도와주던 남자인 민건우와 사랑에 빠지게 되며 일과 사랑 모두 가져가면서 행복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와, 정말 이런 걸 막장이라고 하죠? 이 드라마가 방영되고 2016년에는 역대 막장 드라마 2위에 뽑히기도 했다네요. 그렇지만 엄청 히트를 쳤기 때문에 2011년에는 아내의 유혹의 중국판인 회가적 유혹이 방영됐다고 합니다. 추자현 씨가 구은재 역을 맡았다고 해요?
그건 또 처음 들은 얘긴데요. 그 아내 유혹도 보고 회가적 유혹도 보면서 비교해봐야겠어요. 이렇게 아내 유혹 줄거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강우진 맞죠? 강우진의 끝까지 듣고 오겠습니다.
네, 강우진의 끝까지 듣고 왔는데요. 노래 진짜 좋네요. 아무튼 이제 어느 정도 드라마의 흐름을 알아봤으니 명장면을 알아봐야겠죠? 먼저 재원 DJ님은 아내의 유혹에서 명장면을 뽑자면 어떤 장면인가요?
아내 유혹은 명장면이 참 많아요. 그것도 웃긴 명장면들이요. <laughs> 은재 오빠인 강재가 교빈과 애리를 찾아갔다가 애리가 휘두른 양은 냄비에 기절했던 장면이라던가, 은재의 시고모가 교빈의 엄마한테 계란팩을 해준다 했는데 계란을 떨어뜨려서 깨트려서 이제 계란물을 얼굴에 뿌린 장면이 아직도 기억에 나요.
아, 맞아요. 저도 요새 짤 돌아다니는 거 봤었어요. 뿐만 아니고 은재랑 건우가 눈싸움을 하는데 눈이 소금처럼 휘날리던 장면이나 은재의 엄마가 에리의 얼굴에 물을 뱉었던 장면도 기억에 남아요. 마치 꼬부기 같았어요. <laughs>
얼굴에다가 입에 머금고 있던 물을 뱉은 거죠. 와, 무시무시하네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신혜리가 악에 받쳐 비빔밥을 먹다가 비빔밥을 내동댕이 치는 장면이랑 마지막 화에서 죽은 신혜리, 정교빈과 구은재, 민건우가 마주보던 장면도 캬, 진짜 아내 유혹에는 웃긴 명장면이 정말 많았어요.
지나고 보니 다 너무 웃긴 명장면 같아요. 집에 가서 다시 뭐 찾아보기도 해야겠어요.
네, 저도 그럴 생각이에요, 지금. 그럼 차수경의 그대만 보여요 듣고 오겠습니다.
명장면을 봤다면 명대사를 안 볼 수 없겠죠?
당연히 봐야죠. 명장면 하면 명대사 아니겠습니까? 지원 DJ님, 그럼 바로 오늘의 명대사 탑3를 선정하는 시간 들어갑시다.
네, 재원 DJ님이 이렇게 원하시니 바로 들어가 봐야겠네요. 아내의 유혹에는 정말 유명한 명대사가 많았어요. 재원 DJ님이 먼저 3위 발표해 주시죠.
교빈이 왔네. 야, 빨리 네 방 올라가봐. 네 방 죄다 색종이 붙었어. 기왕하는 김에 내 방도 좀 해주지. 대빵 예쁘던데. 근데 왜 빨간색 종이야? 난 분홍색이 더 예쁜데.
이 장면 정말 웃겼었는데 이 장면은 교빈이 은재에게 재산을 다 뺏겨서 방에 빨간 딱지가 붙었습니다. 그 방을 본 교빈의 고모인 하늘고모가 말한 대사예요.
저 좀 잘 따라했죠. 네. <laughs> 참고로 교빈의 고모인 하늘 고모는 지능 수준이 10살이었어요. 아, 그런데 저만 따라할 수 없죠. 지원 DJ님이 그럼 2위 발표해주세요.
정교빈 복수할 거야!
네. <laughs> 이 대사는 구은재가 자주 외치던 말 아닌가요? 하도 패러디가 많이 돼서 알고 있었어요.
아, 부끄럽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엄청 히트를 친 대사죠. 그렇지만 더, 더 유명한 대사가 하나 남아있다는 사실, 이제 1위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1위를 발표하기 전에 진미령의 가잖아 듣고 오겠습니다. 이제 정말 1위 발표를 해야겠네요. 과연 어떤 대사가 1위를 했을지 재원 DJ님이 발표해 주시죠.
네, 명대사 1위는 이것도 은재 대사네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지금 신 앞에 맹세합니다. 정교빈 신혜리 죽이고 지옥 가겠습니다.
아, 이게 뭐예요? 아, 재원 DJ님 너무 다르잖아요. <laughs>
아, 네.
네, 이 대사는 구은재가 살아 돌아와 민소희로 위장한 후 정교빈과 신혜리에게 복수하기 위한 마음을 단단히 먹으며 말한 대사입니다.
이 여자 대사는 이제 지원 DJ가 하는 걸로 했으면 좋겠네요. 제가 하기에는 좀 너무 벅차요.
아, 그래요?
네. 힘들고 벅차고, 네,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의 드라마 아내의 유혹을 만나봤는데요. 재원 DJ님은 오늘의 드라마 어떠셨나요?
11년 전 시청했던 아내 유혹을 다시 회상하며 이야기해보니까 다시금 최고의 막장 드라마임을 느꼈어요. 신혜리 역이 얼마 전 드라마 스카이캐슬로 데이트를 친 주영쌤이라니 집 가서 다시 찾아보려고요.
네, 맞아요. 아내의 유혹 보니까 주영쌤 연기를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궁금하신 학우 여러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누군가에게 큰 웃음을 주고 때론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동을 주는 드라마. 애청하는 드라마 하나쯤 가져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정말 애청했던 드라마 꽃보다 남자로 찾아갈 예정입니다.
저희들의 목소리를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나 유튜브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송출과 기술의 이명희 PD 수고하셨고요. 저는 DJ 이재원.
박지원이었습니다.